자, 이정하 씨, 정, 막내잖아요.
네네.
선배님들과의 호흡은 어땠나요?
소떡소떡 같았습니다.
아, 아, 좋아요. 역시 공대생. 예.
어 그냥 이제 현장 자체가 규필 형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 이제 따뜻했어요. 그리고 현장 가는 게 너무 즐거워서 매 순간이 기다려지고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촬영장에 가고 싶은 현장들이 있는데 그런 현장이었을 것 같은데 우리 막내가 느끼기에 실제 현장에서 정말 가장 리더십이 강했던 찐 특공 리더 누구였나요?
가운데 앉아 계신 우리 지현, 네, 지현 선배님.
김지현 씨.
왜냐면 이제 어, 현장에서도 그렇고 작품에서도 그렇고 지현 누나가 한마디 하면은 저희가 모두가 압도가 됩니다. 그래서 대장이라고 충분히 리더십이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말에 힘이 있는 우리 김지현 씨가 찐 리더였다. 어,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참 아직 <laughs> 다들 그렇게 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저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실 감사합니다.
그냥 서로가 서로를 존중했던 것 같은데요.
네.